태풍은 강력한 기상현상으로 자연재해 중 하나입니다.
태풍은 대기의 상승기류와 일정한 원운동으로 인해 발생하며 대부분 열대 지역에서 형성됩니다. 태풍은 지구 관측의 선진화와 함께 분류체계가 개발되었는데 일반적으로는 크기와 강도에 따라 분류됩니다. 태풍은 크게 열대저기압과 열대성 저기압으로 나뉩니다. 열대저기압은 일반적으로 열대지방에서 발생하는 태풍으로 주로 동풍지역에서 형성됩니다. 이러한 태풍은 비행기 타고 지나갈 때 미를 많이 끼칩니다. 따라서 제일 분류에 속하는 열대저기압 태풍은 매우 강력한 풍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반면에 열대성 저기압은 열대지역에만 발생하지 않으며 기온과 습도 등의 조건이 적절한 다른 지역에서도 형성될 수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제이 분류로 분류되며 열대저기압에 비해 상대적으로 약한 풍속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부기지역에서 영향을 끼치는 경우도 있습니다. 태풍은 인간에게 큰 피해를 줄 수 있으며 풍속, 강우량, 해일 등 다양한 형태로 피해를 초래합니다. 따라서 태풍이 발생할 경우 안전에 주의를 기울이고 대비 조치를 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기상당국의 예보 및 경보에 주의를 기울이고 최신 기상정보를 습득하여 안전을 확보하는 것이 필요합니다.